<laughs> 서희 你好.
你好.
응.
기분이 좋아요.
우리 서희 학교도 잘 지냈어? 어?
제주도 갔다 왔어요.
오, 서희 제주도 갔다 왔어요.
네, 사투리 말봄 제주도에서. 지슬만두.
사투리 배워왔어?
아니요. 하나 봤어요. 지슬만두, 감자만두래.
감자만두?
네.
감자만두를 제주도 말로 뭐라고 한다고, 서희야?
지슬만두.
지시만두?
네.
오, 신기하다.
저도 몰랐던 거예요.
오, 우리 서희 주말에 갔다 온 거야?
지슬은 알았는데 지슬 만두가 있을진 몰랐고 지슬은 알고 하나만 더 알고 있어요.
응.
그 다음은 몰라요. 할망.
오, 맛있었어?
아니요, 안 먹었는데 그거 말고 다른 거 먹었는데.
<laughs> 아, 그랬구나.
할망은 할머니래요.
우리 서희야, 그러면, 할망, 그거는 선생님도 들어본 것 같아.
네. 그쵸.
그러면 서희야, 제주도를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
어,
<laughs> 찌조다오라고 해요.
어, 취조, 취조다오.
선생님 따라해볼까? 찌조다오. 그래서 중국 사람들도 제주도는 한국에서 되게 유명하기 때문에 대부분 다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선생님 중국 친구들도 맨날 한국 가면 찌조다오 가고 싶어. 我想去济州岛 맨날 그 얘기해.
나 비행기 탔어요.
나 제주도 가고 싶어. 어? 서희 뭐라고?
저 비행기 탔었어요.
비행기 탔다고요?
위.
<laughs> 아, 자, 우리 서희 오늘은 혹시 공부하다가 질문 없었어요?
짱이겁니다.
궁금한 거?
어, 없어요.
없었어요? 선생님이 이제 미리 우리 서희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미리 한번 물어보려고요.
아, 오케이.
끝날 때 선생님이 대답을 못 해주는 것 같아서. 자, 그러면 우리 저번 시간에 우리 서희가 让을 굉장히 잘 이해했었죠? 让은 시키다 이런 뜻이 있었죠.
네. 무엇 하도록 시키다.
자, 그러면 그렇지. 서희가 우리 비만 한번 읽고 해석해 볼까요?
마마랑어 슈아야. 엄마는 나에게 양치를 하시라고 하셨어.
<laughs> 하시라고 했어?
네.
<laughs> 엄마가 나한테 양치를 하라고 시켰어요.
네. 시켰어요.
그쵸? 그래서 시킬 때는 让을 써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었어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서희 오늘은 동사 뒤에 서희야 혹시 동사라는 게 무슨 말인지 알아?
까먹었어요.
동사? 동사는 쉽게 생각하면 돼, 서희야. 동작을 동사라고 생각하면 돼. 동작.
음.
예를 들면은 뛰다.
아,
뛰는 동작 있지? 그리고 보다, 아니면 듣다.
네. 네.
이런 여러 가지 신체에 대한 뭔가 동작들을 동사라고 생각하면 돼.
네.
이해했어요?
네.
근데 오늘은 어떤 거를 주로 배우냐면 동사가 하나 나오는 게 아니라 뒤에 동사가 하나 더 나와.
한재. 네. 걸.
그래서 한 동사 또 한 동사가 합쳐져서 마치 한 단어인 것처럼 쓰이는 거야.
걸.
예를 들어 볼게. 예를 들어 볼게. 우리 요걸로 한번 예를 들어 볼게.
네.
자, 准备 서희가 어떤 단어로 배웠어요?
준비하다.
그렇지. 准备 하면 준비하다지.
네.
准备라는 것도 동작인 거지. 준비하는 거잖아.
네.
동작. 그지? 근데 准备만 하면은 그냥 준비하다인데 准备 뒤에 이 好를 붙여가지고 准备好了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준비를 했는데 준비가 다 됐다라는 뜻이 되는 거지.
네. 하울.
그지, 서희야?
아.
오, 그래서 이렇게 동작 뒤에 다시 한번 동작을 얘기해서 이 결과가 이제 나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강조하는 게 되는 거지.
네.
요런 걸 오늘 우리가 여러 가지를 배워볼 거야.
네.
동작 뒤에 또 다시 동작이 와가지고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예를 들면 우리 서희 吃만 하면 무슨 뜻이지?
다 먹었다요.
吃. 吃만 하면 그냥 먹었단 거지.
네.
그지? 근데 完 하면은 끝냈다, 끝나다 이런 뜻이 있는 거지.
네.
그래서 吃完了라고 하면은 동작이 두 개가 합쳐져서 결국에는 어떤 뜻이 되는 거야?
네.
먹었는데 결과가 어때?
이것도 있잖아요.
다 먹었다.
네. 근데 이 뜻도 있어요.
응.
만약 다 먹지 못하고 하면은 我还没吃完.
어. 어. 그렇지. 오, 우리 소희 똑똑해. 그쵸? 还没吃完 그러면은 아직 안 먹었다.
네.
그쵸? 그래서 앞에 没를 붙여가지고 동작 두 개를 쓰면 그 결과를 부정하는 게 되는 거야.
네.
오, 우리 서희 아주 열심히 공부했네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첫 번째 읽어볼까요?
네. 看见 보이다. 보다 보이다.
看见은 보이다. <clears throat> 看만 하면은 그냥 보단데 看见 하면 보이다가 되는 거지. 그 다음 계속 읽어볼게요.
戒指 반지, 提包가방, 책 아니지 뭐.
<coughs> 그렇지.
손가방,
提包 하면은 핸드백.
핸드백.
핸드백. 그래서 우리 핸드백이라는 게, 손으로 이렇게 딱 짚는 가방이잖아. 그래서 提 하면은 이렇게 손으로 잡다라는 뜻이 있고, 包가 가방이라서 提包 핸드백을 중국어로 提包라고 하고요.
네.
요거는 우리 아까 전에 했으니까 넘어갈게요.
네.
准备好了 하면은 준비가 다 됐다 요런 뜻도 있다라는 거.
네. 네. 네.
그리고 읽어볼까요?
唱맛.
음, 맛보다.
맛보다.
맛보다 할 때 尝이지.
맛, 맛보다.
응, 응. 그래서 우리가 서희한테 선생님이 음식을 한 다음에, <laughs> 어, 읽어봐, 서희야.
蛋糕 케이크. 아,
어,
蛋糕 케이크 特别특별하다.
어, 어. 오, 그렇지.
나는 이게 좀 더 맛있어 보이는데.
그러면 선생님이, 어, 서희한테 한번 문제 하나 내볼게.
네. 네, 뭔데요?
케이크 특별히 맛있어. 어떻게 말할까요? <laughs> 케이크 특별히 맛있어.
아, 정답.
어, 정답.
蛋糕特别好吃.
어, 역시 우리 서희 최고 최고. 우, 맞췄어요.
에?
그쵸? 蛋糕特别好吃. 우리 서희가 정확하게 맞춰줬어요. 어, 케이크 특별히 맛있다. 그러면 서희야, 여기 지금 딸기 케이크인데 딸기는 뭐야?
아, 네. 딸기 草莓蛋糕가 딸기 케이크.
야, 역시 우리 서희 최고야. 그치? 草莓蛋糕 하면 딸기 케이크 되겠죠?
정답!
어. 어,
葡萄蛋糕 하면 포도 케이크.
오, <laughs> 잘했어.
苹果蛋糕 하면 사과 케이크.
어, 오, 역시 센스쟁이 우리 서희 최고. 너무 잘했어. 아, 우리 하나를 알면 열을 하는 우리 서희야. 너무 잘했어.
네.
그럼 서희 우리 이제 문장으로 가볼게. A 한번 읽어볼까요?
你找到铅笔了吗? 너 연필 찾았어?
응.
안 뜻이잖아.
오, 그렇지. B.
找到了。我找到铅笔了。
어,
찾았어. 나는 연필을 찾았어.
그렇지.
이랬어요.
여기서도 지금 동사가 두 개 쓰여 있는 거야.
네.
找만 하면 찾단데 到가 붙어서 찾았다라는 결과를 강조하게 되는 거죠.
아.
어. 그리고 두 번째 읽어볼까요?
你们准备好了吗?
응.
너희들 준비 다 했니?
그렇지. B.
我们准备好了. 우리는 준비 다 했어. 래요.
그렇지. 여기서도 准备만 하면 준비하단데 好了가 붙어서 준비가 다 됐다라는 결과를 강조하고 있고요. 나 마지막 읽어볼까요?
你闻到了吗? 너 냄새 맡았어? 我闻到了，好香啊.
응. 아,
나는 냄새를 맡았어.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
그렇지. 闻만 하면, 闻 하면 냄새를 맡다죠. 근데 到가 와서 결과가 어떻게 되는 거야? 냄새를 진짜 이제 맡았다까지 결과를 강조하는 거죠.
아,
그리고 여기서 우리 중요한 표현. 아, 맛있는 냄새 날 때, 어, 냄새 좋다. 好香. 시작.
好香. 근데 여기 아 붙었다.
역시, 어, 아이고, 어떤 거? 너야?
아, 아니, 아까 전에 여기 아도 붙었네요.
응.
아, 아는 특별한 뜻은 없고요. 우리 이런 거 있지. 어, 냄새 좋다. 우리는 이렇게 말 끝을 길게 하면 할수록 뭔가 이 감정을 실는 거지, 한국말은. 어, 근데 중국어로는 뒤에 아를 붙여갖고 좋다 이렇게 길게 하는 느낌의 뉘앙스를 아로 주는 거야, 중국어는. 어, 그래서 好香 해도 되고요. 好香哦 하면 약간 우리 느낌으로 어, 냄새 좋다 이런 느낌. <laughs> 이해했어요?
네.
어, 그래서 오늘도 너무 잘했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12주차로 만나도록 합시다. 서희 한 주도 잘 보내요.
네.
再见.
再见。
안녕.